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되고 희망찬 하루입니다. 오늘은 신명기 십삼 장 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당신들은 그 예언자나 꿈으로 점치는 사람들의 말을 듣지 마십시오. 이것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이 정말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사랑하는지를 알고자 하셔서 당신들을 시험해 보는 것입니다. 신명기 십삼 장에서는 실제적으로 이스라엘의 신앙 공동체 안에 엄중하게 벌하시며 근절하는 우상 숭배에 대한 세 가지 경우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첫째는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놀라운 기적과 표징을 행하는 선지자나 또 꿈꾸는 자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들은 혹여나 예언을 말하고 그 말한 대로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면서 이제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자 이렇게 말하는 것에 현혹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들을 다 멸절시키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는 육 절로 십일 절에 형제나 자매, 아내, 친구가 다른 신을 섬기자고 할 때에 어떤 경우에도 따라갈 수 없고 멸절시켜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세 번째는 십이 절로 십칠 절에 사회를 어지럽히는 불량배들이 일어나서 마을 전체를 미혹하게 한다면 그 자초지종을 살피고 멸절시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우상숭배에서 떠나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복을 누린다라고 다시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았습니다. 형상이라고 해서 외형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사람마저 하나님을 닮아 살도록 하나님의 호흡을 불어넣으신 것입니다. 그것이 생명이신 성령님입니다. 우리 속에 성령님이 계실 때에 사람은 지정의가 온전해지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누릴 수 있게 됩니다. 그때 비로소 의와 평강과 희락을 누리고 사는 인생이 되어집니다. 중요한 것은 우상숭배는 우리 속에 성령을 몰아내고 하나님의 호흡을 멈추게 하며 내 힘과 내 만족으로 숨쉬도록 만들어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몸과 영이 망가지고 병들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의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는 것뿐만 아니라 창세기로부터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언약이 무너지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결국 이 우상숭배 문제로 후에 무너지고 맙니다. 가나안 땅의 신들, 거짓을 말하는 예언자들과 축사자들, 그들이 말하는 풍요를 따라 만족을 채워준다는 그 미혹에 넘어져서 우상을 섬기고 말게 됩니다. 성도에게 하나님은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바로 살도록 부어주신 하나님의 호흡입니다.
이 호흡을 통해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바른 복을 누리고 만족이 있음을 잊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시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모하는 영혼에 만족을 주시며 좋은 곳으로 채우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의 호흡을 놓치지 않게 하옵소서. 나의 욕심에 이끌리지 않고 성령의 인도를 따라 말하고 행동하고 결정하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